네, 안녕하세요. 굿이브닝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매 기법에 대한 내용으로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를 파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주린이나 직장인분들도 접근하기 좋고 또 손절폭도 짧게 잡을 수 있는 매매 방법인데 수익이 날 때 급등 혹은 상한가를 기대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영상 보시고 앞으로 이런 종목들을 본다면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의 카톡방에서 함께 종목 공유해서 매매, 매매해 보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종목을 고르는 방법과 또 매수하는 포인트를 공부해 볼 건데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또 타점이라든지 매도 목표 부분들을 살펴보는 영상도 추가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법이라는 것은 장단이라는 것을 알고 해야 되기 때문에 말할 때 항상 조심스러운데요. 모든 기법은 시장과 욕심 아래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 오늘 매매 이름을 지었습니다. 상봉매매에 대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주가에서 우리가 볼 때 첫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일단 가격의 중요성이에요. 가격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매수를 하고 손실이 나느냐 수익이 나느냐는 내가 가진 매수가를 기준으로 어, 보기 때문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다. 그래서 round figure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어, 특정 종목이 뭐 삼성전자는 오만 원이면 지지를 하더라, 이런 굉장히 중요한 아, 상징적인 가격들이 있죠. 이제 그런 가격의 중요성이라는 부분들, 그걸 초점을 좀 맞춰야 될 것 같고, 거기서 이제 이평이랑 이평선과 중첩되는 아, 중첩되는 위치가 왔을 때 신뢰도가 높아진다라고 보는 게 이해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강한 상승이 있어야겠죠. 강한 상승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아, 부러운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소리예요. 아, 저 종목이 좀 밀리면 나는 좀 매수를 해보고 싶고, 어, 나도 저 종목을 갖고 싶은 아, 그런 욕심이 생기는 게 아, 당연하겠죠. 이제 그래서 강한 상승이 나온 종목이 있어야 되고, 이 강한 상승이라는 부분은 예전에 일전에 여러 가지 내용들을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통 이제 올라갔을 때 상한가 <clears throat> 두 방 반 정도, 아, 이 정도 이상 올라가는 종목을 아, 종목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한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일단 이게 가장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조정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좀 깔끔하게 나와야 된다. 깔끔하게 나와야 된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이제 매물대라고 하는 부분들을 계속 형성되면서 좀 밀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빠질 때, 빠질 때 좀 급하게 빠지거나 오히려 아, 급하게 올라오고 급하게 빠지면 반등도 굉장히 세거든요. 어, 산이 높으면 골이 깊, 깊죠. 반대로 골이 깊으면 그 다음에 계곡도 높다.
그렇게 해서 좀 봐야 되겠고, 그 다음 매물대가 이제 깔끔, 매물대가 없다라는 부분들은 뭐냐면 올라왔다 급하게 빠지거나 아니면 이렇다 할 반등이 없이 그냥 쭉 빠지는 게 좋아요. 계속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계속 하면서 빠지는 것들은 올라갈 때마다 매물이 쌓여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내가 급등을, 급등이 나오더라도 윗꼬리를 많이 달거나 아니면 상승에 대한 어떤 목표치가 굉장히 좀 짧게 잡아야 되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매물대라고 하는 부분들이 별로 없이 좀 빠지는 부분들이 필요하고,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종목들을 봤을 때 이제 빠지는 부분, 고가를 형성하고 나서 이제 오늘 이제 보면은 이제 이런 종목들에서 고가를 형성하고 나서 보통은 이제 두 달에서 두 달 반 안에 아, 반전 포인트가 나오는 게 좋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 부분은 뭐 특정하게 딱 이렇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하는 정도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먼저 이번에 이제 관심 종목들 중에서 굉장히 잘 간 종목들이 이제 오늘 엘에스 네트워크, 아, 네트웍스가 오늘 상한가를 갔죠. 상한가를 갔고, 아, 십이월 십일 날 올려드렸던 관심 종목 중에 동운아나텍도 상한가, 그다음 테라사이언스도 상한가를 갔고, 아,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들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로봇 중 반등 구간에서 이제 대동기어라는 종목도 굉장히 좀 강하게 나왔는데, 이런 종목들을 매수할 수 있는 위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상한가를 간 엘에스 네트웍스를 기준점으로 놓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왜 이름을 이제 상봉매매라고 지었냐? <clears throat> 상한가 종가나 혹은 상한가 시가, 아, 그래서 상한가를 가는 봉의 어떤 기준점에 대한 가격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방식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뭐 중요한 가격대라고 하는 부분들은 좀 이게 확실하게 딱 그냥 상한가 종가다 이걸로 끝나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응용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가장 편한 부분들은 첫 상한가 종가가 깨지지 않는 위치, 어, 그런 부분들이 제일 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이야기할 부분들은 이제 먼저 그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엘에스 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이제 조건값에 이제 강한 상승 보였을 때, 어, 엄청난 상승을 보였죠. 뭐 두 방 반이 보통 기본인데 이거는 뭐 네 방, 다섯 방 거의 다섯 방까지 가는, 어, 그 정도의 폭이기 때문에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의 쌍봉을 만든 형태로서 빠졌는데, 보통 이제 메이저 라인에서 이렇게 다시 또 올라왔다가 다시 또 빠지고 약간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이는데, 반등이 이렇다 할 반등이 없이 쭉 빠졌죠. 깔끔하게 계속 이평의 저항을 맞으면서 밀려 내려왔다. 그렇게 내려와 가지고 백이십선 구간까지 지금 밀려 내려온 상태에서 지지하는 모습들, 그 다음에 오늘 상한가 양봉이 나왔죠. 이 구간에서 우리가 이제 매수할 가격대, 매수할 가격대를 찾아본다. <clears throat> 딱 그냥 봤을 때 이게 제일 깔끔하고 쉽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매수할 가격대는 첫 상한가 종가 자리입니다. 이게 첫 상한가 같은 경우는 사실 보통은 일반적으로 거래량이 굉장히 좀 많이 나와 터지면서 첫 상한가를 갔을 때 의미 있다라는 이야기를 어, 기초적인 부분들을 많이 배우셨을 건데, 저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첫 상한가 부분에서는 거래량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첫 상한가 때 이제 재료 같은 게 출현이 돼가지고 올라오면서 재료가 굉장히 강한 재료라면 거래량 자체가 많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두 번째, 그 세 번째, 이번, 아, 이 정도면 많이 올랐다 싶을 때 거래가 터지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바닥권에서 매물을 씹어먹고 올라가는 형태의 어떤 상한가라면 이제 그런 부분들은 거래량이 터지는 부분이 맞지만, 그렇지 않은 종목들, 이런 엘에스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는 올라올 때 뭐 위 고점에서는 초전도체도 엮였고 아래쪽에서는 이차전지도 엮이면서 올라왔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 있겠고, 이거를 이제 깔끔한 조정이냐 아니냐를 판단하기는 좀 초보자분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어떤 걸 보면 좋냐면, 이제 매물대 차트라는 걸 보시면 보고, 어, 이게 매물대라는 게 어느 가격대에 매물들이 많이 있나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거를 상승 초입하는 구간부터 그냥 현재까지 쭉 연결해서 이렇게 딱 놓고 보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엘에스네트웍스 같은 매물이 많은 지역이 이제 여기나 여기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매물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 구간에 매물이 좀 많죠. 그래서 매물이 <clears throat> 이 아래쪽에는 지금 굉장히 좀 적잖아요. 그래서 매물이 적고 매물이 많은 폭까지가 어느 정도인가가 일단 목표를 삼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물이 지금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어요. 지금 이만큼은 매물이 계속 없다는 소리고, 그 위에 이 정도, 이 정도 구간에서 이제 매물이 있는 메이저 라인 국면이 일단 일 차적인 저항 부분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깔끔한 조정이냐는 부분들은 현재 내가, 어, 내가 이제 보고 있는 매수하려고 하는 위치상까지 내려왔는 부분에서 올라올 때까지 매물이 별로 없다면 깔끔하게 조정이 왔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보시고 일단 첫 번째 상한가 종가 구간에서까지 어, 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굉장히 강한 상승, 어, 상한가 두 방 반 이상 가는 상한가 두 방 반 이상 가는 상승과 함께 또 깔끔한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상승하는 이동평균선하고 만나면 좋은데 이제 백이십 선 구간 정도에 또 날, 만나게 되었죠. 그래서 삼천오백육십 원이라는 자리, 이 가격대, 이게 정확하게 봤을 때 이 상한가 종가 자리 같은 경우는 삼천오백사십오 원이죠. 어, 삼천오백 원대 <clears throat> 자리에서 이제 분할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이 되는, 여기서 이제 이 구간에서 이제 밑으로 계속 받을 거냐, 뭐 타이밍으로 볼 거냐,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금 오늘 논의로 하기로 하고요.
먼저 매수할 부분들에 대해서 어, 이 구간대에서 첫 상한가 종가 구간, 그리고 이제 올라왔을 때 오늘 굉장히 좀 강해서 원래는 위에 이평선의 저항 부분들에서 매도를 할 수 있겠지만 또 매도 포인트 부분들에서는 올라갈 때 뭐 수익 실현하는 부분들이 있겠고, 좀 전에 이제 매물대 이야기를 했을 때 간단하게 본다면 뭐 요 정도 자리가 일단 저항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런 종목들을 이제 또 한번 살펴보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올라왔던 것 중에 테라사이언스도 있죠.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제가 관종으로도 좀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크게 봤을 때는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다가 진짜 어마, 어마어마하게 빠졌죠. 어, 칠천 원짜리가 천 원대까지 그냥 밀어버리는, 그래서 항상 어, 손절을 해야 된다. 아, 그런 부분에서 저점대에서 올라오고 나서 굉장히 강한 상승, 이 상승에 주목한다 그랬죠. 그래서 상한가를 거의 네 방 가고 나서 좀 밀려 내려왔고, 지금 봤을 때 이렇게 본다면 매물대는 그냥 요 정도 수준, 그 다음에 이 정도 수준의 매물이 있을 건데 이 정도 수준에서는 매물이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인다. 그래서 이거는 매물대 차트를 보시면 아는데, 일단 이 얘기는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 제가 많이 말씀드렸어요. 이 상한가 종가 구간, 이 상한가 종가 구간에 지금 이번에 이탈을 한번 살짝 보였다가 회복을 해줬죠. 그래서 이천 원대 회복하는 부분에서 그래서 관종 편입 부분들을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 아, 이 구간 여기서 말씀을 드린 거고, 그 다음에 한번 올라와서 이십일선 닫고 그 다음에 상한가까지 가는, 오늘까지 추가적인 부분이 나온다라면 어, 거의 오십 퍼센트 어, 되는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어, 그런 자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강한 상승 그리고 깔끔한 조정 어, 부분들, 여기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반등이 나왔는데 반등까지 또 나올 거 나오고 또 빠질 때 오고 계속 이런 식으로 빠져가지고 내려왔다라면 이 부분들에서 가격적 메리트도 첫 번째로 없는 데다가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는 부분들 실패했을 경우에 굉장히 급하게 빠질 수가 있는데, 깔끔하게 떨어지는 어떤 조정 부분이 나왔, 나오는 종목이라면 하락 부분들의 폭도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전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테라사이언스 말고 또 이제 대동기어, 대동기어 같은 경우는 본다면 최근에 이제 저가 대비 상승이 굉장히 좀 나왔죠. 상한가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연속적인 상한가는 아니지만 주가가 오일선을 제대로 깨지 않는 상태에서 고점폭까지 만 오천 원대까지, 오천 원대부터 이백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왔죠. 그 상승이 나온 후에 지금 빠지는 부분에서 상한가, 이제 상한가가 나왔던 자리, 종가 자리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어, 이제 아, 어느 정도 선에서 이제 잡아야 되겠구나 생각이 들겠죠. 어, 여러분들 아실 건데, 거기다가 여기서는 메이저 라인 부분들, 어, 메이저 라인으로 이평에서 이제 매수를 하는 메이저 라인 기법과 또 가격과 함께 이평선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확률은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 부분에서 올라오는 부분에 이제 매매를 할 때 이 상한가 종가 부분도 있지만 보통 이제 그 다음날 갭까지는, 어, 갭이 나오는 이 자리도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도 매매에 많이 활용하는데, 어, 오늘은 그냥 일단, 아, 여기서 이제 매매하는 부분들은, 아, 추가적으로 참고만 해 두시고, 일단 오늘은 우리가 상봉 매매 상한가, 아, 상한가 종가 구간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대동기어 같은 경우도 최근에 강한, 상, 강한 상승이 나오고 지금 이제 상한가 종가 구간까지 좀 밀려 내려왔죠. 밀려 내려왔고 빠질 때 어떻게? 어, 깔끔하게 빠졌죠. 그냥 조정 쭉 빠지면서 고가에서 만 오천 대에서 구천 원대까지, 구천 원대 초반에 메이저 라인까지 딱 찍어줄 때까지 그냥 주르륵 반등이, 뭐 여기 한번 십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지만 이 올라간 폭에 비해서는 반등이 이렇게 크지 않은 상태에서 나왔기 때문에 어제 이제 십일월, 시월 십일일 날 수요일 날도 로봇주 반등이 나와서 좀 올라왔고, 그 다음 날 거의 상한가 부근까지 올라왔는데요. 윗꼬리가 많이 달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구간에서 그냥 매물대 차트를 만약 놓는다면 여기가 매물이 많이 쌓이는 부분이에요. 그냥 <clears throat> 차트로 봤을 때 그래도 여기서 이제 매도하는 부분들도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활용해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이제 카톡방에서 매매를 하면서, 어, 앞으로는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상봉 매매를 한번 해보자 라고 본다면, 아, 이런 식에 대한 접근 그리고 가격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